그럼 엄마한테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을 줄 수 있는 건 없을까요, 멘토님? 아, 도움.
아, 엄마한테 도움 주는 거는?
네, 어떻게 자꾸 틱틱거리는 말이 엄마를 바라보면 답답한 마음에서 제가 할퀴는 것 같거든요.
음,
근데 이거를 조금 더 정법의 그런 이념을 풀어가지고 제가 소화 흡수를 시킬 수 소화 흡수를 완전히 시켜서 엄마한테 할 수 있는 그런 말이나 에너지 같은 거는 뭐가 있을까요? 지금은 제가 할 수 있는 건 엄마 좋은 커피숍에 데리고 가고 좋은, 그러니까 그게 최선인 것 같아서 그런데 그 가가지고 싸우는 거예요. 그거는 진짜 멘토님이 이때까지 가르쳐 준 것에 전부 다 어긋나는 거죠. 좋은 밥, 좋은 옷, 좋은 커피숍, 좋은 이거 아니잖아요. 영혼을 채워줘야 되는데 그거를 못하게 이게 아직까지 잘 안 돼요.
음,
영혼을 어떻게 이 70대이신 분들을 채워줄 수 있을까? 이게 그래서 지금 제가 영혼 채운 거는 딱 한 개 우리 엄마가 원하는 게 뭐냐면 우리 애 아빠랑 재결합한 거. 엄마 너무 좋아하시거든요. 너무 어제 저희 둘이 같이 다녔는데, 아, 우리 채윤 신랑이에요. 인사하세요. 아, 너무 그러니까 너무 또 싫은 거야. <laughs> 무슨 아니 원래 그죠. <laughs> 그러니까 너무 부끄럽더라고요. 아는 집에 국수 먹으러 갔는데 내가 조금 더 물질적인 거 말고 이렇게 조금 더 영혼적으로 에너지를 엄마한테 채워줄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조금 더 그거 공부를 해서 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한번 여쭤봅니다.
질문이 많아서 어디에 포커스를 맞춰야 돼?
아, 그러니까 어머님, 저희 어머님, 어르신들 그러니까 모시고 있잖아요.
음, 음,
앞으로 이제 그런 일들이 더 많아질 건데 그분들을 영혼을 채워줄 수 있는 방법. 어찌 보면 그분들은 정법을 공부를 안 하는, 정법 공부 대상분이 아니시래 했잖아요. 그러면 이분들을 여기 안지가 정법을 공부해라 그렇게 할 수는 없으니까 제가 멘토님이 예전에는 그렇게 말씀해 주셨거든요. 잘 대하고 존중하고 이렇게 재밌게 잘 쉬다가 가실 수 있도록 해라 했는데 그 구체적인 방법은 뭐가 있을까? 예, 영혼을 채워줄 수 있는.
아, 예. 음.
아, 좀 길었죠. <laughs> 네.
아, 나만 그런 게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내하고 앞에 있는 사람하고 좀 부딪히잖아요. 그러면 내가 이 사람하고 소통이 잘 안 이루어져요. 이 사람 보니까 성격이 좀 고약해. 남의 말도 잘 안 들어요. 엄청나게 지금 고집이 세단 말이지. 그럼 고집이 세면 자꾸 내 앞에 있는 사람을 내가 바꾸려고 그래요. 내가 보기엔 고집이 세니까 남의 말도 안 듣잖아. 뭐 딸이 말하든 누가 말하든 상대 말을 잘 안 들어가지고 계속해서 지금 부딪히는 중이에요. 그 부딪히면은 사람들은 내를 생각 안 하고 자꾸 앞에 사람 보고 뭐라 하거든요. 뭐라 하냐면 저 사람 고집이 세. 나의 말 더럽게 안 듣는 것 같아. 그래서 만나면 항상 우리는 말을 섞을 수가 없어. 소통이 안 돼. 맨날 부딪혀. 저 사람은 어떻게 하면 좀 바꿀까라고 얘기하는데 저 사람이 왜 지금 그러냐면 내가 그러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러는 거거든요. 내가 남의 말을 지금 더럽게 안 듣고 상대한테 고집을 지금 부리고 있기 때문에 상대가 정확하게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내가 이런 강의를 잘 듣고 나서 내 영혼의 질량이 내가 엄청나게 좋았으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질량이 좋아진 만큼 내 앞에 있는 사람을 정확하게 내가 소화 처리할 수 있는 힘이 만들어지죠. 그러면 소화 처리하면은 저 사람이 내가 말을 받아들일 수 있고 저 사람의 환경을 내가 흡수해서 내가 어떻게 다 소화를 시켜버리기 때문에 저 사람하고 부딪히지는 않아요. 그러면 내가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질량이 좋은 사람이 질량이 좀 못한 사람을 갖다가 바르게 대하는 게 바로 뭐냐면 인성교육이거든요. 그 인성교육이 바로 뭐냐면 지식을 많이 담는 게 인성교육이 아니고 저 우주의 법칙, 신이 어떻고 대자연이 어떻고 뭐 어떻게 또 태양이 어떻고 이런 걸 공부하는 것은 그냥 보편적으로 지금 공부하는 거고 물리가 터지게끔 하기 위해서 조금 조금씩 공부하는 거고 인성교육이 바로 뭐냐면 사람이 되는 공부거든요. 그럼 인간으로 성장했을 때 우리가 좀 더 동물적이기 때문에 그냥 먹고 사는 데 치중하고 살았어요. 근데 지금 후천시대, 엄청나게 질량 좋은 시대가 왔을 때는 내가 동물에서 뭐냐면 전부 다 인간에서 전부 다 신이 돼버리거든. 그 신이 됐을 때 인성교육을 지금 갖추게 돼 있는데 이 인성교육이 바로 뭐냐면 저 우주의 자연의 이치가 정확하게 인성교육이에요. 그러면 인성교육을 갖췄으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내가 아랫사람에서 윗사람이 되는 공부를 지금 한 거예요. 그게 30% 할 수도 있고 70% 할 수도 있고 그 70% 선을 넘어갈 수도 있는데 내 질량이 맞게끔 했으면은 내가 인성교육을 갖춘 사람이 안 갖춘 사람보다 뭐냐면 윗사람이 돼 있는 거죠. 그럼 인성교육이 뭐냐면 아랫사람이 윗사람을 바르게 대하는 법칙을 공부하는 게 인성교육이 아니고 내가 윗사람이 됐을 때 내보다 질량 낮은 사람을 내가 어떻게 지금 바르게 대할까 라고 하는 게 바로 인성교육이에요. 그러면은 우리 부모님은 지금 인성교육을 지금 안 받았어요. 과거에 그냥 버전으로 그렇게 살아왔어요. 그 시대는. 그럼 그 시대 신앙밖에 안 담은 거거든. 근데 나는 지금 멘토를 만나서 강의를 들으면서 지금 인성을 지금 갖추고 있는 중이에요. 그럼 누가 윗사람이에요? 우리 부모님은 나이 많은 사람이고 우리 그냥 부모님이고 내가 지금 자연의 이치를 알다 보니까 내 질량이 좋아져가지고 내가 뭐가 됐냐면 인성교육을 갖춘 사람이 돼 있는 거야. 그럼 나는 동물이 아니고 정확하게 신으로 가는 중이거든. 그러면은 어머니가 우리 부모님이 내보다 질량 낮은 사람이 나를 갖다 바르게 대하는 법칙은 자연에 절대 없어요. 누가 바르게 대해야 되냐면 내가 윗사람이에요. 내가 어른이라. 그럼 내가 어른이기 때문에 내가 아랫사람을 갖다 정확하게 바르게 대해야 되는데 이 사람의 질량에 맞게끔 내가 정확하게 어떻게 돼? 눈높이를 낮출 줄 알아야 돼요. 그럼 낮추면 내가 질량이 좋아졌는데 이 사람이 지금 낮은 질량에서 어떤 말과 행동을 했을 때 저걸 갖다가 내가 질량이 좋다면 전부 다 내가 어떻게 돼? 흡수를 다 해버리죠. 다 흡수해가지고 부딪힘이 없어요. 아니 흡수해서 받아들이는데 당신이 아니다라고 나를 고집을 안 피우는데 자꾸 이런 일이 발생하다 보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갑자기 엄마가 부드러워져요.
갑자기 나한테서 이상한 행동하던 사람이 굉장히 어떻게 자상해 친절해지네. 왜 그러냐면은 내가 지금 다 소화시켰거든요. 그래서 당신 말도 잘 들으면서 꼭 뭐 따라쟁이 하는 건 아니지만은 당신하고 부딪히지 않고 당신 말을 다 소화시켜가지고 내가 정리를 잘 하다 보니까 상대가 뭔지는 모르지만 저 사람하고만 만나면 안 부딪히네. 근데 또 나를 갖다 이해 못하는 사람, 나를 갖다 흡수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 그러면 내하고 질량이 비슷한 사람끼리 만나면 옆집에 개똥이만 만나면 맨날 싸우는 거야. 그러면 내하고 질량이 똑같은 사람을 만나면 맨날 싸우는데 나는 질량이 좋은 윗사람이다 보니까 저 사람이 하는 말과 행동, 꼬라지를 전부 다 흡수해서 다 녹이다 보니까 부딪힘이 없네. 나중에 시간 좀 지나면요, 어떤 일이 생겨요? 내 말을 참 잘 들어요, 저분이. 저분이 말을 잘 듣는 분이 아닌데 엄청나게 고집센 사람인데 왜 남의 말을 잘 듣지? 왜 내 말을 잘 듣지? 내가 잘 듣거든요. 내가 저 사람 말을 지금 잘 듣고 있고 저 사람 말을 갖다 전부 다 받아들이고 있다 보니까 전부 다 그냥 다 소화시켰는데 저 사람하고 나하고 충이 생길 일이 절대 없는 거라. 그래서 다른 데서는 꼬라지를 부려도 내 앞에 와서는 절대 그럴 수 없는 게 내 질량이 당신의 선을 넘어섰기 때문에 모든 그 환경들을 갖다 질량을 내가 흡수할 수 있는 그 영혼의 에너지 질량이 충만해 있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상대한테 고집 안 부리는데 상대가 고집 부릴 일 있나요? 내가 상대 말을 받아들이고 이해를 하고 있는데 상대가 내 말을 안 받아들이고 그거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는 거죠. 그래서 내 때문에 지금 일어나는 건데 자꾸 우리는 상대를 갖다가 저 사람을 어떻게 하면 좀 질량을 좋게 만들고 저 사람을 좀 변화시키고 내하고 좀 소통을 잘할 수 있지? 그럼 내가 그렇게 변하면 저 사람은 절대 그런 일이 안 생겨요. 근데 대한민국 사람뿐만 아니라 인류의 모든 사람들이 내 앞에 있는 사람을 탓하고 불평불만을 하는 거지 내가 어떻게 질량을 갖춰가지고 내가 부족해서 그런 일이 일어난다고 생각을 절대로 안 하는 거예요. 요게 엄청난 모순이거든. 이 모순 때문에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모순을 지금 바로 잡는 공부하는 게 바로 인성교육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뭐냐면 자연은 위에서 물이 흐른다 했어요. 그죠? 밑으로. 그러면은 밑에서 위로 흐르는 법은 자연에 역행하는 거거든요. 절대 그런 법이 없어요. 근데 우리 잣대는 뭐냐면 사회에 나이가 한 60대, 70대 되면요, 저 사람이 어른이라. 어른이 아니고 노인이죠. 노인. 노인 뭐죠? 늙었잖아요. 내보다 늙은 사람이라. 그래서 우리는 정확하게 호칭을 바르게 써야 돼. 70, 80대 저분을 갖다 사회 어른이라 볼 것이냐, 윗사람을 볼 것, 절대 윗사람이 아니고 자연은 절대 안 봐요. 왜? 멘토는 뭘 보냐면 인간의 구성학을 정확하게 알거든요. 인간의 육신은 뭐냐면 이거 물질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많이 쓰면 쓸수록 어떻게 되면 이거 노쇠하게 돼 있는 거죠. 이게 바로 생로병사잖아. 그럼 육신은 생로병사하는데 내 영혼은 생로병사하는 놈이 절대 아니거든요. 내가 70세 인생을 살았으면 내 영혼의 질량이 좋아지면 좋아지지 절대 밑으로 후퇴하는 법은 없어요. 100년 안팎을 살면은 내 육신에 내 연장이 조금 운영하는 방법에 좀 문제가 생길 뿐이지 내 영혼은 뭐냐면 100세까지 살았으면 영혼의 질량이 어떻게 해요?
다운되는 게 아니고 상승돼 있죠. 계속 좋아진 거야. 근데 내가 육신에 문제가 생겼을 때는 영혼이 어떻게 성장 발전하는 게 정지가 돼버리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사회에서 볼 때 나이 많은 사람, 그 사람은 우리는 전부 다 뭐라고 보면 돼요? 자연의 법칙에서는 나이 먹은 사람이다. 70이면 70 먹은 사람, 80이면 80 먹은 사람, 노인이라고 정확하게 보면 돼요. 근데 사람들은 뭐냐면 나이 먹은 거 플러스 어른, 윗사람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절대 그렇지 않아요. 멘토 어떻게 봐요? 저 사람 질량을 보는 거라. 질량이, 나이가 어린데도 질량이 좋다. 그럼 내가 고개를 숙이죠. 배울 게 있으니까. 근데 나이가 7, 80 됐는데 내가 에헴 하면서 거리에서 인사받으러 딱 하고 있잖아요. 그럼 나는 절대 인사 안 하지. 네 영혼의 질량이 내보다 부족한데 네가 지금 나이 먹다 해가지고 그 나이 먹은 거 노인이지 나한테 도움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럼 절대 나는 고개를 안 숙여. 존중을 해주지만은 똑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윗사람이 뭐냐면 내 안에 있는 영혼이 내 자신이잖아요. 내 영혼이 충만해가지고 질량이 엄청나게 좋았을 때 우리는 전부 다 뭘 따지냐면 자연에서는 신의 등급을 따지는 거예요. 신의 등급은 뭘로 따지냐면 네 영혼의 질량을 따지는 거야. 그럼 네 영혼의 질량이 좋아지면 너는 윗사람이고 사회의 어른이에요. 그러면 내가 지금 인성교육을 내가 갖추고 있으니까 내 부모님보다도, 부모님은 내보다 나이는 많지만 전부 다 노인들이고 내가 정확하게 윗사람이 돼 있는 거예요. 왜? 자연의 이치를 알거든. 자연의 이치를 아니까 이치를 아는 사람은 어떻게 돼요? 어떻게 하면은 내가 우리 부모님을, 이 노인네들을 내가 바르게 좀 대할 수 있을까? 요거를 지금 연구해야 돼. 요걸 연구해야 되는데 사람들은 그 연구를 안 하는 거죠. 어떻게? 저 인간을 갖다가 내가 어떻게 바꾸지? 저 남편을, 저 아내를, 저 자식을 갖다가, 저 친구를 내가 어떻게 바꾸지? 자꾸 상대를 지금 바꾸려고 애를 쓰는데 상대가 지금 하는 모습들이 뭐냐면 정확하게 거울이라 했잖아요. 내가 상대를 지금 그렇게 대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는 내 말을 들을 생각도 없고 상대는 나한테 고집을 피우고 있죠. 그럼 누가 지금 고집 피운다는 거예요? 내가 사람을 만났을 때 고집을 피우고 남의 말을 안 듣다 보니까 그걸 지금 나한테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환경으로. 누구를? 내 부모님을 통해서. 근데 내가 부모님을 갖다 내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바르게 처리해버린다. 그럼 부모님이 고집 부릴까요? 절대 고집 안 부리죠. 내 말을 안 들을까요? 내 말을 엄청나게 잘 듣죠. 근데 다른 데 가서는요, 비슷한 사람끼리 만나면 고집 부리고 싸우고 그래요. 근데 희한하게 나한테만 와서는 절대 고집 부리고 내 말을 갖다 거부를 안 하거든. 왜? 내가 당신 말을 잘 받아들이지 않냐? 내가 당신을 이해하지 않냐? 당신 앞에서 내가 이랬다 저랬다 내 주장하지 않고 내 고집을 안 피우다 보니까 당신이 나한테 와서는 나한테 고집 피울 이유가 있어요? 없는 거예요. 그 누가 만들어내는 거예요? 내가 만들어낸다 이 말이죠.